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 미터 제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마 퍼지데이, 바깥쪽에서 구 번마 원모로시 바깥쪽의 모습 보이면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마 퍼지데이 안쪽에서 앞섭니다만 한가운데 칠 번마 네모 프린세스가 치고 나오면서 약 이 마신 정도 앞서 나옵니다. 선두는 칠 번마 네모 프린세스, 안쪽에 일 번마 퍼지데이 이 위로 추격합니다. 선두는 칠 번마 네모 프린세스 일 마신 앞서 있고 이 위는 일 번마 퍼지데이, 삼 위는 구 번마 원모러시 바깥쪽의 모습 보이면서 바깥쪽 삼 위, 사 위는 이 번마 하이파크가 안쪽 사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오 위 한가운데 육 번마 천송이가 오 위로 모습을 보입니다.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선두는 칠 번마 네모 프린세스, 안쪽에서 삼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변함없이 이 위권에서는 일 번마 퍼지데이, 안쪽에 구 번마 원모러시, 사 위는 이 번마 하이파크가 추격합니다. 선두 칠 번마 네모 프린세스 이백 미터 지점 통과하면서 오 마신 정도 단독 선두 여유 있습니다. 칠 번마 네모 프린세스와 바깥쪽 이 위는 변함없이 일 번마 퍼지데이, 안쪽 삼 위는 구 번마 원모러시입니다. 선두 칠 번마 네모 프린세스 여유 있습니다. 네모 프린세스 이 위는 일 번마 퍼지데이, 삼 위는 구 번마 원모러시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오늘 고객분들과 함께했던 천 미터 제일 경주, 물론 지방지사에서는 고객분들이 함께 하시기도 했습니다만 오늘 본격적인 한국마사회 서울경마 고객분들과 함께하는 경마가 될 것.
이세마들의 루키 원경주 천이백 미터 서울의 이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초반 팽팽한 가운데 삼 번 올가림과 조상범 기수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이면서 일마신차 먼저 달아납니다. 이 위권 따라붙는 안쪽에 이 번 테스고 대보와 외곽에서 빠르게 좁혀 나오는 육 번 희망챔프와 가장 바깥쪽 팔 번 아마존킹과 안토니오 기수가 선두로 나서면서 삼 번 팔 번 두 마리가 선두그룹, 그 뒤를 추격하는 이 번 테스고 대보와 유승환 기수가 삼 위로 추격합니다. 사, 오 위권의 모습 보이는 사 번 멋진 기록과 오 번 썬더플래시, 그 뒤를 추격하는 십일 번 킹마운틴과 박병윤 기수도 중하위 그룹, 구 번 월드레이서와 그 뒤를 추격하는 십이 번 럭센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삼 번 올가림과 바깥쪽 팔 번 아마존킹과 안토니 기수 두 마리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팽팽하게 선두그룹 맞서고 있습니다. 이 번 테스고대보와 가장 외곽의 육 번 희망챔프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그룹 모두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가장 안쪽 자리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삼 번 올가림과 조상범 기수, 바깥쪽에 빠르게 좁혀 나오는 이 번 테스고대보와 팔 번 아마존킹까지 세 마리의 삼 파전으로 좁혀져 있습니다. 안쪽 자리 노려 나오는 사 번 멋진 기록과 다비드 기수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가장 외곽에서 그림같이 날아오는 구 번 월드레이서와 김용근 기수가 데뷔전을 우승으로 장식할 듯 이 위권 추격하는 이 번 테스고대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구 번, 이 번, 사 번 세 마리 앞서면서 서울의 이경주 마무리가 됐습니다. 구 번 월드레이서와 김용근 기수 오늘 첫 안장의 데뷔전에서 우승을 기록했습니다. 당당하게 우승을 차지한 월드레이서, 막판에 안쪽 말들을 순식간에 제치면서 단독 선두로 결승선을 통과하게 됐습니다. 이번 테스트
국산 육 등급의 경매마 한정경주 천이백 미터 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삼 번 슈퍼파크 출발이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유승환 기수 한장의 오 번 문학포리스트가 빠른 출발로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맹렬하게 치고 나오고 있는 육 번 아킬리온과 칠 번 깡도리, 외곽으로는 십 번 환상터치가 선두권 가담해 나오면서 사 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. 그 외곽으로 십일 번 소중한 당신과 십이 번 원더풀 하와이도 선두권 뒤쪽에 따라붙으면서 육, 칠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안쪽에는 이 번 썬더호스가 이제 선두그룹 세 마리 뒤쪽 안쪽에서 사 위로 달리면서 삼 코너를 돌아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드는 시점입니다. 선두권 세 마리의 접전입니다. 오 번 문학포리스트와 육 번 아킬리온, 바깥쪽으로 칠 번 깡도리 세 마리의 머리차 목차 접전, 바로 뒤에 십이 번 원더풀 하와이와 십 번 환상터치, 그 안쪽으로 이 번 썬더호스가 육 위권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마지막 승부입니다. 육 번 아킬리온이 직선주로에서 근소하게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안토니오 기수한장의 육 번 아킬리온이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안쪽 이 위 버텨내고 있는 오 번 문학포리스트, 육 번 오 번 두 마리 이제 백팔십 미터 남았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아킬리온, 안쪽에 오 번 문학포리스트가 과연 이 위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지, 바깥쪽 치고 나오는 일 번 모닝펄입니다. 일 번 모닝펄이 이 위 자리 뺏어내면서 육 번, 일 번, 오 번 순의 순위가 바뀌었습니다. 선두는 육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 아킬리온과 일 번 모닝펄, 오 번 문학포리스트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육 번 아킬리온과 안토니오 기수 초반부터 강공에 나섰고 직선주로 앞섰던 말을 따라잡으면서 선두로 부상한 이후에는 격차 크게 벌렸습니다. 육 번, 일 번, 오 번 주파 기록 일 분 십사 초 팔이었습니다.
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서울의 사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초반 팽팽한 가운데 일 번 신의 한수와 박으륜 기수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였습니다. 칠 번 승승파워 기승한 문세영 기수 낙마한 것으로 보입니다. 큰 부상이 없길 바랍니다. 가장 안쪽에 일 번 신의 한수가 일마신차 앞서 나와 있고 삼 번 레드마운틴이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가장 안쪽 이 번 상승행진이 삼 위로 바깥쪽에 오 번 금성차민까지 선두그룹에 가담하고 있습니다. 가장 외곽에 십사 번 스마트파워 김정준 기수까지 네 마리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고 그 뒤를 추격하는 오 번 금성차민과 바깥쪽에 사 번 소우주, 가장 외곽에는 십삼 번 그랜드스타와 다비드 기수가 중위 그룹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중하위 그룹 이끌어가는 구 번 금세다와 십이 번 러닝 넘버원, 가장 외곽에 십 번 원더풀 샘과 멀로 기수까지 모습 보이고 있고 최하위에는 일 번 신의 한수 계속해서 초반 선두 중반까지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이 번 상승행진과 삼 번 레드마운틴, 가장 외곽의 십사 번 스마트파워까지 네 마리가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가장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이마신차 계속해서 앞서 나가는 일 번 신의 한수와 박으름 기수입니다. 안쪽 파고드는 이 번 상승행진과 김하연 기수가 이 위권 올라섰고 삼 위권 혼전인 가운데 삼 번 레드마운틴과 외곽에는 십사 번 스마트파워 김정준 기수 오늘 여덟 번째 호흡입니다. 삼, 사 위권에서 앞서 나갑니다.
일 번 신의 한수는 계속된 선두입니다. 신명나는 독주를 펼치고 있는 일 번 신의 한수와 박으린 기수 단독 선두로 이 번 상승행진 이 위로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 두 마리 앞섰고 사 번 소우주까지 일 번 신의 한수, 이 번 상승행진, 사 번 소우주까지 세 마리 앞섰던 서울의 사 경주 천사백 미터 경주 마무리가 됐습니다. 초반 선행 종반까지 지켜냈건 일 번 신의 한수와 박으른 기수가 마지막까지 선두로 결승선을 통과하게 됐습니다. 주파 기록은 일 분 이십팔 초 사로 발표가 됐습니다. 우승마
됐습니다. 서울의 오경주 국산 오 등급의 천삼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포트스원과 바깥쪽 육 번 골든찬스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유승환 기수 한장의 육 번 골든찬스가 먼저 선두를 노려나오면서 외곽의 십이 번 별의 순간이 순식간에 이 위까지 진출해 나옵니다. 안쪽으로 삼 번 포트스원과 구 번 케이엔 언더킹이 삼, 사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선두그룹 네 마리로 형성되고 이 마신 뒤에서 사 번 레인과 십일 번 나인아이가 오, 육 위, 중하위권에는 팔 번 베스트 스톰과 오 번 카우보이 탱고, 이 번 카우보이 킹이 뒤쫓습니다. 가장 하위권에 일 번 브레인 스피더와 십 번 유롱스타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육 번 골든 찬스와 십이 번 별의 순간 두 마리의 격차는 사분의 삼 마신차. 안쪽에서는 삼 번 포트스원이 선두 두 마리의 뒤를 쫓고 바깥쪽으로 구 번 케이엔 언더킹이 계속해서 장추열 기수와 함께 사 위권 도전에 나오면서 선두그룹 네 마리는 이제 사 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안쪽에 육 번 골든 찬스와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십이 번 별의 순간, 안쪽에서는 삼 번 포트스원이 이제 걸음이 조금씩 무거워지고 있고 외곽에서는 구 번마 케이엔 언더킹이 계속해서 삼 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. 역전에 나서고 있는 십이 번 별의 순간, 역전의 순간을 잡았습니다. 십이 번 별의 순간 김용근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나서기 시작했고 구 번 케이엔 언더킹이 이 위, 삼 위권 접전 속에 바깥쪽 치고 나온 오 번 카우보이 탱고입니다. 십이 번, 구 번, 오 번. 십이 번 별의 순간과 구 번 케이엔 언더킹, 오 번 카우보이 탱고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이십 초 팔이었습니다. 십이 번 별의 순간이 직선주로 역전의 순간을 낚아채면서 결국
서울의 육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 십이 번 파티파워는 출발이 늦은 가운데 삼 번 블랙실버와 김태희 기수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이면서 반마신차 앞서 나옵니다. 안쪽에서 이 위로 따라붙는 일 번 구억말, 바깥쪽에서 빠르게 좁혀 나오는 칠 번 빅플랜과 가장 외곽에는 십일 번 화씨벽이 좁혀 나옵니다. 초반 선두그룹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. 초반 선두 이끌어가는 삼 번 블랙실버 레이팅 삼십사로 가장 높은 레이팅으로 출전해 있습니다.
외곽에서 따라붙는 육 번 한강매직과 유승환 기수입니다. 가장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칠 번 빅플랫까지 세 마리가 선두그룹, 그 뒤를 추격하는 사 번 엘리트 파워, 바깥쪽에는 십일 번 화시벽, 가장 안쪽에는 일 번 구억마리 사, 오, 육 위권을 형성했습니다. 그 뒤를 추격하는 팔 번 그린피스타와 이 번 블레싱 로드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모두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 자리에서 여유있게 선두 지켜내고 있는 삼 번 블랙실버와 김태희 기수, 바깥쪽에서 빠르게 좁혀 나오는 육 번 한강매직과 칠 번 빅플랫, 가장 안쪽 자리 노려 나오는 일 번 구억마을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중반 혼전 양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일 번, 삼 번 두 마리의 접전 가운데 가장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는 일 번 구억마리 판세를 뒤집어 놓습니다. 가장 외곽에서 사 번 엘리트파워 하만식 기수까지 치고 나오는 가운데 사 번, 일 번 순으로 사 번, 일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서울의 육 경주 마무리가 됐습니다. 사 번 엘리트파워, 일 번 구억마을, 삼 번 블랙실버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육 경주 천이백 미터 경주 마무리가 됐습니다. 종반 마지막에 외곽에서 치고 나왔던 사 번 엘리트파워 하만식 기수 오늘 첫 안장입니다. 근소하게 앞서 출발합니다. 서울의 칠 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사 번 역전의 우승은 출발이 늦은 가운데 외곽말들이 빠릅니다. 십일 번 위즈모멘트와 안쪽에는 십이 번 대지의 여인이 빠르게 치고 나오고 안쪽에는 오 번 스피드 흑룡까지 선두그룹 가담하고 있습니다. 이마신차 거리차를 벌려놓는 십일 번 위즈모멘트와 송재철 기수 오 개월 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. 외곽의 십이 번 대지의 여인 이 위로 따라보고 가장 바깥쪽에 십 번 장산바다와 안토니오 기수까지 세 마리가 선두그룹 가담하고 있습니다. 그 뒤를 추격하는 육 번 가온포스와 오 번 스피드 흑룡이 사, 오 위권, 중위 그룹에는 팔 번 루이사와 일 번 베스트라인, 삼 번 헤들매와 칠 번 파이팅 히어로 모습 보이고 있고 중하위 그룹에는 이 번 대군파워와 구 번 고고비, 최하위에는 사 번 역전의 우승이 뒤쫓고 있습니다. 이제 서서히 삼 코너를 빠져나와 사 코너를 진입하는 시점, 경주를 빠르게 이끌어가는 십 번 장산바다가 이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 십일 번 위즈모멘트가 이 위로, 십이 번 대지의 여인이 삼 위, 오 번 스피드 흑룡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모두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가장 안쪽에서 여전히 선두 지켜내고 있는 십 번 장산바다와 외곽에 만만치 않은 십일 번 위즈모멘트와 송재철 기수입니다. 십 번, 십일 번 두 마리의 숨통을 조여오는 추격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 힘을 내고 있는 십이 번 대지의 여인과 임다빈 기수까지 가담하면서 세 마리의 삼 파전으로 좁혀졌습니다. 십이 번 대지의 여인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분위기를 완벽하게 바꿔놓습니다. 십이 번 대지의 여인 선두로 이 삼 위권 팔 번, 십일 번 뒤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십이 번 대지의 여인, 팔 번 루이사, 십일 번 위즈모멘트 세 마리 앞섰던 서울의 칠 경주 천사백 미터 경주 마무리가 됐습니다. 막판에 외곽에서 추입에 성공한 십이 번 대지의 여인과 임다빈 기수 칠 전 오 승의 기록입니다. 막판에 폭발적인 힘을 발휘했던 십이 번 대지의 여인이 단독
서울의 팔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엉클벨이 빠른 출발 보였습니다. 바깥쪽 오 번 마이티팝과 외곽에 십 번 남산시대, 십일 번 빅야크 등이 선두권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 엉클벨 직전 경주와 마찬가지로 선행에 나섰습니다. 김하현 기수입니다. 이 위는 오 번 마이티팝, 삼 위권 안쪽에 이 번 천지명장과 바깥쪽에 십 번 남산시대, 그 외곽으로 십일 번 빅야크가 오 위, 안쪽 삼 번 아메리칸 포스원이 육 위로 뒤쫓습니다. 십이 번 라이오넷도 빠르게 선두권 바깥쪽에 붙어 나오면서 이제 육, 칠 위권의 모습을 보이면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번 엉클벨은 삼 마신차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직전 경주와 마찬가지로 빠르게 경주를 이끌고 있는 사 번 엉클벨, 직전 경주는 삼 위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. 이 위는 오 번 마이티팝 레이팅 오십으로 출전했습니다. 삼 위권에서 속속 격차를 좁히기 시작하는 이 번 천지명장과 십 번 남산시대, 바깥쪽 십일 번 빅야크, 중위권에는 육 번 장산탱크와 삼 번 아메리칸 포스원, 십이 번 라이오넷이 뒤쫓고 하위권에서 이제 멀로기 소환장의 구 번 정상킹덤이 중하위권, 그 뒤를 일 번 천사박과 팔 번 큐티밥이 가장 뒤쪽에 칠 번 인듀어런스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사 번 엉클벨과 격차를 일 마차까지 좁혀나온 바깥쪽에 오 번 마이티팝입니다. 오 번, 사 번, 십 번 세 마리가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 번 엉클벨 선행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. 바깥쪽에 오 번 마이티팝이 치고 나면서 안쪽에 사 번 엉클벨을 위협해 나오고 외곽에는 십 번 남산시대까지 세 마리의 삼 파전으로 좁혀졌습니다. 안쪽에 사 번 엉클벨을 넘어서기 시작하는 바깥쪽 오 번 마이티팝 레이팅 오십, 외곽에 십 번 남산시대가 도전해 나오면서 오 번, 십 번 두 마리 싸움에 안쪽에 버텨내고 있는 사 번 엉클벨입니다. 오 번, 십 번, 사 번 세 마리의 격차 좁혀지면서 오 번 마이티팝이 안쪽에 버텨냅니다. 오 번 마이티팝과 바깥쪽 십 번 남산시대, 오 번, 십 번, 사 번, 구 번. 오 번 마이티팝과 십 번 남산시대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이 마지막까지 계속된 가운데 오 번 마이티팝이 안쪽에서 버텨냈습니다. 천칠백 미터 주파기록 일 분 오십 초 오. 오 번 마이티팝과 십 번 남산. 천팔백 미터에서 승자를 가리게 될 국산 사 등급의 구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만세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이천쌀과 십 번 드림패션, 역에 십일 번 스타블레이드까지 세 마리가 먼저 앞장서고 있습니다. 가장 안쪽 팔 번 이천쌀이 선행에 나섭니다. 직전 경주 강등되면서 이번 경주 레이팅 오십으로 출전한 팔 번 이천쌀 김태희 기수와 함께 선행에 나서 있고 바깥쪽으로 십 번 드림패션 이번 경주가 승급전입니다. 그 안쪽으로 이 번 운해창천이 삼 위권, 십일 번 스타블레이드는 바깥쪽에서 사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그룹 가장 뒤쪽에는 칠 번 에이피 파텍이 오 위로 달리고 있고 육 위는 십이 번 에이스 함성, 칠 위는 삼 번 금마슈프림, 팔 위는 안쪽에 사 번 만세가 뒤쫓습니다. 중하위권에 구 번 페더럴킹, 하위권 오 번 정상만세와 일 번 스트롱러너, 육 번 콰이어트 아들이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뒷, 뒷직선주로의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
선두는 삼 번 금화 슈프림으로 바뀌었습니다. 김용근 기수가 선두 자리 뺏어내면서 중반 분위기를 바꿔놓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사 위로 밀려있는 팔 번 이천쌀, 이때 바깥쪽에서 오 번 정상만세 김옥성 기수까지 등장하면서 삼 번, 오 번 두 마리가 선두 자리를 장악해 나갑니다. 삼 코너를 선회하면서 삼 번 금화 슈프림과 오 번 정상만세 두 마리 앞서 있고 삼 위는 십일 번 스타블레이드, 안쪽에 칠 번 에이피 파텍이 사 위, 십이 번 에이스 함성이 계속해서 저격수로 오 위권 달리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삼 번 금화 슈프림 안쪽에서 일 마신 앞서 있는 가운데 이 위권 치열한 접전이 펼쳐집니다. 안쪽에 오 번 정상만세, 바깥쪽으로 칠 번 에이피파텍과 십일 번 스타블레이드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제 종반전입니다. 삼 번 금화 슈프림이 버텨내고 있는 가운데 한가운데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칠 번 에이피파텍과 안쪽에 치고 나오는 이 번 운의 창천입니다. 이 번 운의 창천 다비드 기수 놀라운 저력을 펼치면서 안쪽에서 선두자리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삼 번 금화 슈프림과 십이 번 에이스 함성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이제 마지막 승자는 십이 번 에이스 함성, 십이 번 에이스 함성과 삼 번 안쪽에 이 번, 십이 번, 삼 번, 이 번 세 마리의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오늘 함완식 기수 짜릿한 역전의 주인공 두 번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함완식 기수 육 경주에서 엘리트파워와 함께 종반 바깥쪽 추입, 이번 경주 십이 번 에이스 함성.
준비가 됐습니다. 이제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사백 미터 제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빠른 출발 십일 번마 썬더라이트, 그러나 안쪽 말입니다. 이 번마 해우가 치고 나오고 바깥쪽에서는 사 번마 야오 스마트캣, 삼 번마 마이티고와 함께 선두권 형성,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사 번마 야오 스마트캣 바깥쪽에서 반마신, 안쪽에서는 삼 번마 마이티고가 모습 보이고 삼 위로 추격할 말 육 번마 울트라펀치 바깥쪽에 모습 보이면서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사 위는 오 번마 테패션드, 오 위는 일 번마 위너골드 안쪽에서 추격합니다. 바깥쪽에 칠 번마 컴플리트 스윕도 육, 칠 위권 따라붙고 이 번마 해우도 중위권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곡선주로 들어섭니다. 삼 코너에서 계속해서 사 번마 야오 스마트캣 우위를 보입니다. 안쪽에서 일 마신, 바깥쪽 이 위는 육 번마 울트라펀치가 올라오면서 이 위가 바뀌었습니다. 안쪽에 사 번마 야오 스마트캣, 바깥쪽 이 위는 육 번마 울트라펀치, 삼 위는 오 번마 테패션드, 안쪽에서 삼 번마 마이티고까지 네 마리 선두권 형성에 칠 번마 컴플리트 스윕 바깥쪽에 모습 보이고 팔 번마 큐피드가이가 중위권에서 선두권 가담을 노리면서 바깥쪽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 사 번마 야오 스마트캣 바깥쪽에 추격하는 육 번마 울트라펀치와 오 번마 테패션드 빠르게 거리차를 좁히고 안쪽에서는 삼 번마 마이티고가 올라옵니다. 삼 번마 마이티고 안쪽에서 이 마신 정도 단독 선두 삼 번마 마이티고와 이 위는 육 번마 울트라펀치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 삼 번마 마이티고 여유가 있습니다. 약 사 마신에서 오 마신 정도 결승선 직선주로 빠르게 올라오는 팔 번마 큐피드가 이 위입니다. 삼 번마 마이티, 마이티고 이 위는 팔 번마 큐피드가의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오늘의 마지막 경주인 제십 경주 안쪽에 삼 번마 마이티고 다비드 기수가 기승한 삼 번마 마이티고가 있었습니다. 일 분 이십사 초 구의 경주 기록으로 여유있게 결승선을 통